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게 병아리 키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귀엽죠? 이게 동그랗게 구로 이렇게 뜨개질해서 이렇게 입이랑 눈이랑 붙이고 했거든요. 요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먼저 예, 실을 사슬 두 코를 뜨세요. 사슬 두 코를 떠서 여기 첫 사슬코에 예, 이렇게 짧은 뜨기를 해줍니다. 짧은 뜨기를 일곱 코 할게요. 자, 짧은 뜨기를 일곱 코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꼬리실을 바짝 당겨주세요. 예, 이렇게 타이트하게 당겨주고, 자, 첫 코에 빼뜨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원이 되겠죠. 자, 첫 코에 빼뜨기를 해서 사슬 기둥을 하나 올려주고요. 그 다음부터 여기 첫 코에도 한번 떠주세요. 이렇게 한번 떠주고, 자, 여기 다음부터는 두 코를 뜨세요. 한 코에 두 번을 넣어서 해주세요. 한 코에 두 번 코늘림을 하는 거예요. 그 여기에 이렇게 하면은 원형 뜨기의 기본이에요. 자, 이렇게 원형 뜨기를 해줍니다. 자, 두 코씩 넣는 거예요. 한 코에 두 코씩. 예, 두 번째 단은 예, 몽땅 다 한 코에 두 코씩 넣어주세요. 한 바퀴 돌아왔죠? 자, 그럼 여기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를 해주시고 기둥코 하나 올려주고 첫 코도 마찬가지로 한 코 떠주시고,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원, 원형 뜨기에서는 한 코 띄우고 두 코 늘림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두 코를 뜨고 세 코째에서 세 코째에서 코늘림 해주세요. 세 코째에 두 개를 떠줍니다. 자, 두 코, 한 코, 두 코 뜨고 여기 세 코째에 한번 넣었죠. 다시 한번 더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두 코 뜨고 세 코째에 네, 이렇게 두 번을 떠줍니다. 다음에도 두 코 뜨고 세 코째에 두 번을 떠줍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돌게요. 두 코 뜨고 세 코째에 네, 코늘림 해주세요. 자, 한 바퀴 돌아왔어요. 그럼 여기 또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기존 칸 올려주고, 자, 여기도 첫 코 뜰게요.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네 코를 뜨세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뜨고 다섯 코, 다섯 번째 코에 코늘림 해주는 거예요. 다섯 번째 여기 두 번 넣으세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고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여기에다가 여기서 한 번 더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코늘림 해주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다섯 번째 코늘림을 해주세요. 또 돌아갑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다섯 번째 이렇게 코늘림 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나머지 떠주고 또 여기서부터는, 자, 여기서부터는 있잖아요. 빼뜨기 하지 말고 여기 빼뜨기를 하면은 약간 이렇게 표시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표시가 없도록 하려고, 자, 이렇게 그냥 뜨세요. 빼뜨기 없이 그냥 뺑 돌아가요. 이제 계속. 자, 여기서부터는 코늘림도 없이 코줄임도 없이, 예, 이렇게 여섯 칸을, 여섯 단을 떠야 돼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 코늘림 없어요, 지금. 자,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자, 이렇게 코늘림 없이 계속 돌아가면서 뜹니다. 자, 이렇게 코늘림 없이 계속 한 바퀴 돌아네요. 여기 빼뜨기도 없이 계속 돌아요. 예, 계속 이렇게 뱅글뱅글 돌면서, 예, 여섯 단을 떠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요 코늘림 했는데 여기까지잖아요. 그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 여섯 단을 뜨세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 코늘림 표시되잖아요. 그죠? 표시 나잖아요. 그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 음. 여섯 단이 되게 뜨고 난 다음에 떴으면, 자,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냐면, 음, 여기 조금 더 떴나 보네요. 자, 여기까지. 자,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코줄임을 해야 돼요. 첫 번째 한 코 줄였죠? 그러면 아까 여기 시작할 때는 어, 마지막에 네 코 뜨고 다섯 번째에 코 늘림을 했잖아요. 그죠? 그럼 반대로 하나, 둘, 셋, 네 코 뜨고 다섯 번째 코하고 이렇게 여섯 번째 코를 걸어서 코줄임을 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했죠? 다섯 번째 코에 줄임 해주세요. 저렇게 코줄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했으면 다섯 번째 여기 이렇게 사슬 앞에 거만 걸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빼, 여기 해주면 코줄임 되겠죠. 한 번만 더 할게요. 둘, 셋, 넷 했죠. 그 다음에 여기 코줄임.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 아까는 두 코, 세, 세 번째 코에서 코 늘림을 했잖아요. 그죠? 그럼 이 세 번째 코에서 코 줄임을 하면 돼요. 한 번, 두 번, 예, 세 번째 코에서 이렇게 코 줄임을 해주세요. 자, 그냥 한 번, 두 번 뜨고 세 번째 이렇게 코 줄임, 또 한 번, 두 번, 세 번째 코줄임 해주세요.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 두 번 하고 세 번째 코줄임. 자, 여기에다가 이제 솜을 넣을게요. 네, 솜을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솜을 잔뜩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이 나오죠. 처음에 두 번째 단에서 계속 코 늘림을 했잖아요. 띄우는 거 없이 계속 늘림을 했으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도 띄움 없이 계속 코 줄임을 할 거예요. 자, 여기 솜을 이렇게 빵빵하게 좀 넣어주세요. 조금 더 넣을까요?
네, 이렇게 들어갔어요. <laughs> 빵빵하게 들어갔나 봐요. 자, 그럼 여기서 코줄임을 할게요. 이제 이제 코줄임을 합니다. 자, 바로 이제 띄우는 거 없이 바로 코줄임 다 해주세요. 계속 돌면서 코줄임 할 거예요. 네, 여기 이어서 갈게요. 계속 이렇게 두 코를 잡아서 코줄임을 해 나가세요. 자, 이렇게 코줄임을 계속해서 나갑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여기서는 여기 한 칸 띄우고 여기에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빼뜨기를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실을, 꼬리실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요게 병아리 몸체예요. 속으로 다 집어넣으면 돼요. 이거 꼬리실 안 보이게. 한 가닥도 다 집어넣어서 표시 안 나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에 날개를 떠볼게요. 날개는요, 여기 조금 커요. 그죠? 조금 작게 떠볼게요, 제가. 자, 여기 사슬코를 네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코 했어요. 그죠? 그런 다음에 앞 사슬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해서 기둥을 만들어 주세요. 기둥 하나, 둘, 셋 해서 여기서는 뭘 하냐면은 두 길 긴뜨기를 하세요. 두 번 감아서 이렇게 빼주면 되거든요. 자, 두 길 긴뜨기예요. 이렇게 했죠? 자, 그 다음 칸에는 한길 긴뜨기 두 번 해주세요. 한길 긴뜨기 두 번.
자, 이렇게 두 번을 해준 다음에 마지막 칸에는 짧은뜨기 한 번만 해주세요. 자, 그러면 날개가 예, 됩니다. 병아리 날개예요. 병아리 날개 작잖아, 그죠? 자, 여기서 실을 잘라주고 요 실을 빼서 여기서 한번 묶어 줄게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묶어 주세요. 이렇게 한 번씩 묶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묶었으면, 자, 여기 날개를 여기 하나 더 뜨세요. 두 개를 만들어요. 자, 여기 두 개 만들어졌죠? 그러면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 요렇게. 아, 귀엽죠? 요렇게. 자, 그럼 여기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자, 여기 아까 여기 두 길 긴뜨기 한 게 있죠? 그게 위로 올라가게, 위쪽으로 올라가게 이렇게 꿰매줘요. 자, 여기 중간 정도에, 중간 정도에, 몸체 중간 정도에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돗바늘을 이렇게 꿰매줍니다. 여러분 요거 작게 하고 싶으면은 실 가는 실로 하면 더 작게 나오고요. 크게 하고 싶으면은 예, 굵은 실로 해도 되지만 이게 밑에 원형을 더 크게 해서 예, 옆 단도 더 많이 해주면 더 크게 나오겠죠. 요게 작, 요게 딱 적당한 크기인 것 같아요. 귀엽고. 자, 이렇게 해서 저 연결을 했으면 요 실은 마무리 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속으로 집어넣어 버리면 돼요. 이렇게 넣어서 다시 이렇게 집어넣어서 예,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 꼬리 실은 다 안쪽으로, 몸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정리를 해주세요. 음, 자, 이것도 안쪽으로 들어가게 정리를 해줄게요. 쑥 집어넣으면 돼요. 아, 여기 날개 꼭 귀 같다.
귀 같은 귀여운 네, 병아리 날개예요. 자, 여기 반대쪽에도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같은 줄에 여기 오게끔 이렇게 해서 꿰매줘요. 정중간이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또 꿰매줍니다. 짧은 관계로 자, 바로 빼서 마무리 시켜줄게요. 뒤로 집어넣으면 실이 안으로 다 들어가겠죠? 다 빠져들어갔어요. 자, 요 실도 안쪽으로 넣어서 마무리 시켜주세요. 자, 날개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자, 병아리가 달걀에서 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예, 이제 이렇게 했죠. 여기를 앞으로 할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입을 만들어 줘야 돼요. 그죠? 자, 입은 빨간 실을 예, 족반을 끼워서 이 정도에 이렇게 중간에 중간 정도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할 거거든요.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실을 남겨놓고 자, 여기에 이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자, 일곱, 일곱 번을 감아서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살살살살 빼주세요.
엉키지 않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빼주세요. 자, 이렇게 빼줬어요. 이렇게 동그라미 나오죠. 자, 병아리 주둥이에요. 자, 여기에서 다시 요, 여기 끝점에서 넣어주기 한 번 더 이렇게 이쪽으로 올게요. 여기 와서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해주세요. 자, 여기 돗바늘을 실을 당겨주고 여기 이렇게 놓고 일곱 번 감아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감았죠? 이게 돗바늘 귀가 조금 크니까 빠지기가 좀 힘들어요. 실도 끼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살살살살 돌리면서 살살살 돌리면서 바늘을 이렇게 하면서 빼주세요. 실이 엉키지 않게 잘 빠져나오도록 이렇게 뒤쪽에는 펴주고, 그죠? 펼쳐주고 이렇게 해서 당겨주세요. 음, 당겨주면 예, 귀여운 병아리 주둥이가 예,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여기 다시 실을 여기 넣고, 자, 여기 위에 벼슬을 만들 거거든요. 자, 벼슬도 여기 중간으로, 입술 중간으로 여기 올라가 주세요. 주둥이 귀엽죠? 자, 여기에서, 자, 여기 벼슬은 여기 한 코 깨고 여기 또 깨 거거든요. 여기는 좀 작게 세 코만, 한 코, 두 코, 세 코, 세 코에서 이렇게 살살살 빼주세요. 여기 벼슬이 이렇게 서게, 서게 이렇게 위로 서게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뒤쪽에 빼주세요. 뒤쪽에 이렇게 빼주면은 주둥이 걸렸어요. <laughs> 주둥이가 걸리니까 삐뚤어졌다. 똑바로 음, 이렇게. 자, 여기서는, 자, 여기는 세 번 감았죠, 그죠? 여기는 일곱, 일곱 번 감았고, 여기는 아홉 번을 감을 거예요. 조금 크게 벼슬을 크게, 뒤쪽엔 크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해서 이렇게, 이것도 너무 당기면 안 돼요. 타이트하게 하면 안 되고 약간 느슨하게 해야지 이게 바늘이 잘 빠져요. 살살살살살 빼주세요.
음. 살살살 이렇게 살짝 당겨서 빼주세요. 음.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세코 했는 부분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끼워주세요. 이렇게 깨면 예, 귀여운 벼슬도 예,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 하냐면 요거 꼬리실을 묶어서 안으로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됐어요. 어, 이렇게 그냥 넣어줄까? 이쪽에 넣어서 안쪽으로나 실을 빼주세요. 빼서 잘라줄게요. 약간 당기면서 잘 자르면은 이 실이 안쪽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딱 눌러주면 안쪽으로 들어갔죠, 여기. 자, 요것도 뒤쪽에 넣어서 빼주도록 할게요. 요 실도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 시켜주세요. 음, 이렇게 해서 마무리 시켜주고, 음, 귀여운 예, 병아리 입이에요. 음, 벼슬도 완성이 되었고, 자, 그럼 뭐가 남았어요? 눈을 붙여야 되겠죠? 자, 눈도 작고 귀엽게 작은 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작은 눈알이. 음, 자, 작은 눈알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여기 목공용 풀로 이게 그냥, 그냥 꽂아도 되겠지만, 자, 여기 눈이에요. 눈알이에요. 눈알 두 개예요. 눈알 두 개를 여기 입술 옆에 여기다가 꽂아줘요. 이렇게. 그냥 꽂아줘도 되겠지만 그냥 꽂아주면 나중에 빠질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목공용 풀을 예, 살짝 예, 묻혀주세요. 목공용 풀을 여기다가 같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눈알을 쏙 밀어서 꼭 눌러주세요. 여기도 밀어서 꼭 눌러주세요. 요 목공용 요 풀은 마르면은 투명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하얗게 보이는데 나중에 마르면 투명해지거든요. 이렇게 주셔도 돼요. 아, 귀엽죠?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키링을 달도록 할게요. 자, 키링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연결고리를 이렇게, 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닭벼슬, 병아리 벼슬 뒤쪽에다가 이렇게, 음, 이렇게 꽂아서, 음, 안 빠지도록 단단하게 꽂아주세요. 네, 이렇게 꽂아서, 자, 이것도 여기 연결시켜주고, 자, 기구를 사용해서 이걸 다시 원상복귀를 합니다. 눌린 부분을, 네, 이렇게 네, 됐어요. 음, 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음, 자, 귀여운 병아리 키링이 완성이 되었어요. 쌍둥이네. <laughs> 여러분 귀엽죠? 예, 여러분 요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